안녕하세요. 이사무엘 목사입니다. 계속되는 코로나 상황 가운데 많이 힘들고 지치시죠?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시고 주님 주시는 평강 가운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부터 칭찬 릴레이를 시작하고자 합니다. 우리 교회 곳곳에 헌신하시고 수고하시는 별과 같이 빛나는 귀한 우리 성도들을 찾아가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불쑥불쑥 여러분들께 전화드릴 수 있습니다. 찾아뵐 수 있습니다. 그때 마음에 두고 있던 칭찬 받을 만한 그런 분들 소개해 주시면 제가 그분과 전화통화도 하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칭찬 릴레이가 계속해서 이어져서 저도 여러분들 조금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, 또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비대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아, 서로 사랑의 끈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예.
집사님 반갑습니다. 날씨가 추운데 이렇게 오늘 교회 웬일로 나오셨습니까?
세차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.
예, 이렇게 차량을 세차하기 위해서 나오셨는데, 네.
<laughs> 아이고.
혹시 우리 아, 창일교회에서 생각나는 칭찬을 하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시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아, 칭찬하고 싶은 분들은 여러 분이 계시는데, 뭐 굳이 또 한 명을 또 뽑으라니 그거 좀 어렵습니다.
네. 네.
그렇지만은 우리 이정우 장로님,
이종곤 장로님, 이유가 혹시 있다면요, 이유가.
예, 아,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시는 모습을 내가 좀 봤습니다. <laughs> 그거고 어떻게 보면 참 우리 교회 보배 같은 장로님들이 여러, 여러 분 계시지만은 또 이정우 장로님도 보배가 아닌가 이런 마음이 항상 감동을 옵니다.
아, 보배 같은 장로님. 네, 추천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사님.
<laughs>
아니, 보배 같은 장로님 여기 계시네. 어, 장로님 오늘 또 웬일로 오셨습니까, 교회?
아, 그냥 왔습니다. 그냥 교회 들렸습니다.
손에 이게 뭐죠?
<laughs> 이거, 이게 왜 이게 잡혔네, 이게. 예.
네, 왜 오셨습니까?
아, 교회 일 좀 보러 왔습니다. 보일러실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왔는데,
네, 유치부실에 보일러가 고장이 나가지고, 예, 그거 한번 손보러 오셨군요.
아, 예. 예.
네, 아, 우리 그 집사님이 장로님을 우리 교회 보배 같은 분이라고 소개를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그건 집사님이 너무 과대평가를 하신 것 같습니다. 저는 전혀 보배롭지는 않습니다. 주어진 일만 할 뿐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우리 또 장로님도 한 분을 좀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는데, 좀 우리 교회에서 어, 칭찬하고 싶은 분이 혹시 계시다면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.
예, 저는 이제 칭찬하고 싶은 오늘 온 교인 다 칭찬하실 받을 만한 분이신데, 그래도 우리 시설부에서 많이 일하신 우리 김인환 집사님, 모든 교회 구석구석에 모든 일을 잘, 예? 감당하시는 우리 김인환 집사님 참 칭찬드리고 싶습니다. 예.
네, 좋습니다. 혹시 특별히 뭐 이렇게 이유가 혹시 있나요?
교회 모든 일마다 솔선수범하시는 분이 김인환 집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모든 일에 솔선수범하면서 섬기는 몸으로 헌신하시는.
예. 예, 몸으로 헌신하시는 분.
좋습니다. 제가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장로님.
<laughs> 감사합니다, 목사님. 예.
자, 우리 장로님이 집사님 칭찬하셨는데 항상 어, 곳곳에서 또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몸으로 헌신하시는 우리 집사님 칭찬하셨습니다.
아이고.
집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소감이요?
네.
소감 없습니다.
<laughs> 네.
그저 그렇습니다. <laughs>
네, 좋습니다. 우리 집사님도 혹시 우리 창일교회에 칭찬하실 분이 계시다면 혹시 지금 떠오르는 분 계십니까?
아, 다 칭찬하죠, 다.
다.
예.
근데 제가 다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여쭤볼 수는 없으니까 지금 문득 떠오르는 혹시 한 분 계십니까?